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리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영식 목사입니다. 우리 대전 예배당에서 2월 19일 주일부터 오후에 열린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20분에서 30분 동안 찬양을 하면서 우리의 심령을 열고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그래서 찬양하고자 원하는 분들, 또 악기 연주를 원하는 분들 함께 참여하셔서 함께 만들어가는 열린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들지 못하리.
그리고 설교 시간도 길지 않게 25분 내외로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우리가 서로 나눌 여러 가지 주제들을 함께 나누면서 성도의 믿음의 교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2월 19일부터 열린 예배가 시작되니 우리 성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와 관심과 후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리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감사합니다.
주 잠잠히 나를 비추.